시체를 보인다.
완전.
여러분, 안녕. 제가 전에 포켓몬 모드를 져가지고 공포게임을 켰는데, 공포게임을 하려면 캠을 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가면을 쓰고 왔습니다. <laughs>
안녕.
오늘은 제가 꼬형집에 놀러와가지고 이렇게 가면을 만들어서 캠을 켜게 되었어요. 공포게임 할 게임은 그림자 복도라는 게임입니다. 메인 게임이겠죠? 그림자 복도 기준 난이도입니다. 초보자 난이도에서는 열리지 않았던 돌문이 열려 있습니다. 그림자 복도 끝까지 즐기고 싶다면 이 난이도를 진행하는 게 추천합니다. 자, 도전자 갑시다. 몰라요. 끝까지 갑시다. 자, 1시간 플레이예요.
오.
1시간. 어디로 가야 되지? 큰 길로 되돌아갈 필요는 없다. 골목 안쪽으로 들어가 보기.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Shift 키를 누르면 웅크린다. 아, 웅크린 상태에서는 발소리 나지 않습니다. 아!
와.
아, 깜짝아. 아, 진짜.
할 수 있다.
아!
야, 소리만 나는데? 공이다.
여긴가?
그런가 봐.
뭔 소리야. 아, 씨.
오, 고양이, 고양이.
얘가 문제네.
조사, 조사.
찾습니다. 아웅이 아기, 누나, 16살, 여자. 흰 티에 청바지.
왜 이렇게 많이 했어?
뭐야, 이거?
어머. 알려준다. 저 고양이 착하다니.
아, 10분밖에 안 했어? 다치지 마. 눈 감고 뛰어볼까요?
아, 나,
뭐 있었어?
몰라. 형, 나 진짜 나 뻥 안 치고 안에서 울고 있는 거 알아? 어, 땀 봐. 어, 손에 땀 봐. 뭐야? 어, 하지 마. 하지 마. 고양이다. 누가 놀아주고 있는데? 아! 아! 고양이.
죽었다.
뭐야? 나 죽어?
모르겠다.
애기들. 애기들 나 끌고 막 돌고 있는데?
어?
뭐야? 형 안 무서워?
응.
진짜로?
하나 더.
형, 나 오늘 형 옆에서 자도 돼?
근데 먹고야.
와, 진짜 너무 무서운데요? 어, 뭐야?
여기 어디?
어, 뭐야, 문이 열려. 아, 싫어.
너가 같이 가면 어떡해? <laughs>
<laughs>
어?
뭐야, 나 순간이동했어. 제가 진짜 겁 진짜 많거든요? 어, 열쇠.
열쇠다. <laughs> 근데 불을 왜 자꾸 꺼? 귀신이 또 보니까. 체크포인트래. 그럼 여기서 귀신이 나온다는 소리거든.
체크포인트 된 거야?
아,
뭐야?
저거 촛불의 용도를 제가 알려주는 거지. 친절한 게임이네.
이런 거 보는 시간은 시간이 안 가나 봐. 이쪽 보면 시간이 다 있거든?
<laughs>
17분. 아! 아!
완전 무서운 한 번씩 봐야겠다.
아! 아! 아, 내가 왜 뛰어간 말이야, 그러고. <laughs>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이렇게.
아, 나 안 놀래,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거지? 뒤돌아서 뛰어야지.
그런 거 같지, 내가 볼 때. 아.
어, 뛰어. 어, 안 봐. 안 볼래. 어, 미로야, 미로. 길 모르는데? 아, 열린 식이었어?
응.
길 알려줘. 오른쪽.
거기 문 열어. 들어가. 달려. 오른쪽으로 달려. 계속 있잖아.
받아.
아, 아니다. 밀가루 있다. 아니야, 글로 가지 마.
열쇠. 고양이.
어, 네. 가자. <laughs> 문 잘 닫. 눌러.
아, 깼다.
다 했다.
21분? 나 눈물 좀 닦고.
다음 스테이지, 다음. 제가 누를게요. <laughs>
아, 나 눈물 나가지고.
자, 너무 닦을 시간 없죠. <laughs>
매미의 복도.
자, 스톱워치 시간은 37분 10초 남았습니다.
37분?
응?
알았어. 거울을 만지자 주변에 어둠이 들이닥쳤다. 정신을 차려보니 그곳은 방금까지 내가 있던 골목이 아닌 어디까지고 어둠이 지배하는 복잡하고 일컬어지는 복도였다. 여기서 나가야 해. 천진난만했던 모험심이 어디론가 사라지고 불안과 초조함이 가슴을 죄어왔다.
어?
어! 시각! 청각! 플레이어는 나약한 존재입니다. 배회자에 절대 도전하지 마세요. 아, 오른쪽 상단에 뭐 모으라는 게 있는데요?
어?
오른쪽 상단에 뭐 모으라는 게 있네.
5개 모아야 되네.
어.
뭐야?
웃는 소리 아니야?
저기 있다. 온다. 야, 온다. 깜빡잖아. 숨어. 숨어. 던져, 왜 던져?
억울했어. 여기 있다.
죽인다, 죽인다.
뭐야?
아? 이렇게 돌 끌어 오구나, 원래 사람들이.
있다.
오, 저기, 저거. 뭐야, 빨간색. 저거 안 깜빡이면 끝난 거 아니야? 야.
뭐야?
뭔데? 라이터 켜봐. 야, 그 거울 때문에 이동됐잖아. 너 찾아놓고 네가 딴 데로 이동했어.
진짜로?
어.
뭐야? 뭔가 있을 것 같아. 그치?
<clears throat>
아, 여기가.
아, 여기가 두는 장소네. 야, 가까이 있다. 있다, 저기. 저거 먹어. 왜 눈 감고 있기.
가고 있잖아. 아! 아! 왜? 야, 왜 뒤돌아, 미친놈아. 어떻게 하지? 어그로를 끌어야 되나? 던져가지고.
저기다.
잘 쏜다? 그걸 왜? 그거 하면 귀신 오잖아. 그냥 써.
어?
어, 거울 써.
어. 맞네. 천재네. 또 소리 나서 바로. 내가 던지는 거 어그로 끌 거 없는데? 아, 있다, 있다. 아, 아까 죽었던 애다, 내가.
어, 맞아. 응. 두 번? 맞아, 맞아.
어, 두 개 먹었어.
와, 두 개나 먹으셔.
어.
어, 거울. 어, 야, 온다.
아, 아니구나.
가까워지 마.
어, 가, 그냥. 아! 아!
왜?
몰라. 고구선 한 개 부활! 네! 어, 토큰이다.
토큰, 토큰.
여기 있는 거 얘야?
나 어그로 7개 있어. 그냥 막 써.
마지막인데.
야, 왜 두 개씩 죽여?
고구로 막 쓰나
어, 어그로.
네. 여기 없네. 나갈게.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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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자 귀신이나 보러 갈까? 얼마나 가까이 가면 오는 거지?
찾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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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할래.
끝.
여러분, 벌칙은 이렇게 완료를 하였는데, 와, 너무 무섭고 미칠 것 같아요. 지금 저 안에서 울고 있거든요. 그럼 여러분, 아려.